예, 앉아주십시오. <clears throat> 그리고 하시다가 다리가 아프시면 앉으셔요. 예. 벌 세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앉으셔도 됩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7장 6절입니다. 예, 7장 6절. 다 같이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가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 율법의 굴레에서 해방된 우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의 주제가 율법의 굴레에서 해방된 우리입니다. 제가 좀 전에 왜 찬양하다가 이렇게 빙그레 웃었냐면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아서 제가 웃었어요. 우리 앞에 계신 우리 <laughs> 집사님, 옆에 남편이 글씨가 잘 안 보일까 봐 Husband, hey honey, 일로 보라고, 일로 이렇게 일로 가까이 와서 이렇게 이쪽 보라고. 그러니까 허니가 이게 아니야, 나 저쪽 거 보여 <laughs> 그러더라고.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좋은지. 예. 죄송해요. 혼자 오신 분들에게는 좀 죄송한데 그 모습 보니까 되게 좋아서 제가 말씀드리면 빨리 혼자 계신 분들 빨리 짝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 축원합니다. 우리가 모두 과거의 그 율법 아래에서 살아가면서 절망과 죽음의 그 그림자 아래 우리가 다 있었습니다. 그때는 절망과 죽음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몸부림쳤거든요. 이 율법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스러운 거룩한 그런 표준을 우리에게 보여주지만 동시에 우리의 죄, 우리의 허물, 우리의 부족함을 드러내며 우리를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그런 범죄하고 돌아오고 하는 이런 참회하고 또 용서로 우리를 인도하는 이것들을 율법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쁨으로 가득한 구원의 자유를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전하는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 이것을 함께 보는데요. 로마서 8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어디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으십니까? LA에서 1% 안에 드는 분들을 앞에다 두고 설교하려니까 목이 바짝바짝 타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 이 구절은 우리에게 율법에서의 자유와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가 해방됐음을 말하는 것이 오늘 로마서 8장 1절 2절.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심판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 대신 영원한 자유, 영원한 기쁨, 영원한 생명을 저와 여러분들은 얻었습니다. 오늘 이 주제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찾은 기쁨과 해방에 대해 더 깊이 한번 고민하고 이로써 우리의 믿음과 그리고 우리의 삶을 더욱 깊이 깨닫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오늘 주제를 탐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이 아닌 것에 대해서 놀라기도 하고 또 사실이 아닌 것에 대해서 시험이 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실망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좀 있으면 선거철이 가까워오는데 선거철이 되면 사실이 아닌 것들을 마구잡이로 폭로하죠. 폭로하면 그런 유권자들은 그것을 진짜? 이렇게 하면서 반신반의하지만 그 거짓 선전 때문에 난 스크래치는 잘 메꿔지지 않습니다. 그 장로님이 그랬대? 거짓말인데도 그 장로님을 다음번에 보면 이렇게 본다고요. 그래서요, 이 우리가 사실이 아닌 것에 대해서 우리 인간들은 많이 흔들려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 성경 그대로 보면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었다. 이것은 사실이라는 거죠. 사실. 예, 절대 번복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6절에 우리가 율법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분명히 말했어요. 이는 우리가 더 이상 율법에 묶여 두려움에 떨면서 살지 않아도 된다는 기록입니다. 이 옛사람은 율법에서 사는 존재로 우리의 죄와 허물에 얽매여 멸망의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살게 우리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옛사람과 그에 따르는 율법의 굴레에서 완전한 해방을 우리는 얻었어요. 믿으십니까? 우리 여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 늘 말씀하시는 가장 핵심의 주제가 율법에서 우리가 해방됐다는 사실을 제발 기억하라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은 기억하지 않고 사실이 아닌 것들은 잘 받아들이고 인지해가지고 거기에 넘어지고 쓰러지고 안 됩니다. 제가 2000년 초에 제가 목회하던 교회 지붕에 올라가서 혼자 햇볕을 쬐면서 의자에 앉아서 편안하게 이렇게 책을 한 권 읽고 있었어요. 근데 놀라고 소스라치게 놀라고 제가 자세를 바로 고쳐 앉았습니다. 분명히 신학교에서 배웠고 그리고 믿고 있었지만 저의 삶의 모든 상황들과 메시지들이 율법에 젖어 있었다는 거죠. 건 10년을 목회를 하면서 설교를 했는데 돌아보니까 율법 속에 빠져있는 설교를 제가 하고 살았더라고요. 지금도 수많은 교회에서 수많은 부흥사들이 그렇게 설교합니다. 그렇게 살아서 천국 갈 수 있겠어? <laughs> 뭐 그렇게 살아서 천국 가고 못 가고의 문제면은 아무도 못 가죠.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죠. 설교도 율법, 심판을 계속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날 그 옥상에서 있었던 그날 이후에 저는 우리 성도들께 너무 많이 미안하고 그리고 공개적으로 사죄했어요. 제가 이 모양으로 설교해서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막 신나하더라고요. 이제 마음껏 살아도 되는구나. 그러나 제가 죄송한 사실은 사죄를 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율법의 채찍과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또 한 번 놀랐어요. <laughs> 우리 거기 있던 성도들조차도 벗어나고 싶어하지 않아요. 심플하잖아요. 잘못했어요. 회개하고 주님 용서받고 그리고 다음날 살아가고 잘못했어요. 회개하고 용서받고 이러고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내가 복잡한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 상황 속에 놓여지고 싶지 않고 심플하게 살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벌써 죽었습니다. 성경대로라면 이 옛사람의 습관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런데 자꾸만 옛사람이 가진 삶의 습관은 우리 육신 속에서 계속 익숙해져 있어요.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문을 열고 회사를 가고 집으로 돌아오는 모든 동선들은 너무나 명확하게 매일매일의 동선이 거의 반복이 되거든, 우리들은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거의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동선 가는 길도 똑같아. 그리고 도착하고 문을 열고 오른손으로 문을 열지 왼손으로 문을 열지도 정해져 있어요. 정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집에 들어갈 때 문을 어느 손으로 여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늘 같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구글에서 빅데이터를 통해서 사람들의 행동 양식과 습관과 구매 의욕과 구매 시기와 이런 모든 것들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그 빅데이터를 회사들에게 파는 것이죠. 습관이에요. 우리 모든 습관들이. 근데 죄를 짓는 습관조차도 똑같이 매번 똑같이 따라가요. 그때가 되면 이 죄를 짓고 또 그때가 되면 이 죄를 짓고. 그런 우리들이 이것 때문에 구원 받고 못 받고라면 한 사람도 구원 못 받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율법 아래에서 해방된 새로운 사람이라는 사실 자체를 제발 인식하자라는 것이 목회자들이 가지고 있는 설교의 핵심이에요. 여러분들이 인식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제발 그것을 깨닫기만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100%를 얻은 것입니다. 스스로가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은 이미 십자가에 묻혔고요. 예수님의 희생으로 인해 우린 새로운 존재가 됐거든요. 이제 우리는 죄와 율법의 굴레에서 자유로워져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마귀를 대적하고 사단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절로 선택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그렇게 살기로, 영원히 그렇게 살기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두 번째로는 우리는 새 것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후서 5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우리 새 것 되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여기 누구든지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렇게 선택받은 누군가 그 사람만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누구든지, 돈이 많은 사람이든지 적은 사람이든지 능력이 있는 사람이든지 없는 사람이든지. 우리 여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스티브 집사님이 폴리스였어요, 과거에. Police, you are right? Your job. Ex-police. 근데 폴리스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트레일러가 확 달려오고 있어요. 트레일러가. 폴리스가 스탑 하면 트레일러가 끽 서야 돼. 왜? 이것이 파워예요. 권력이라는 권력. 권력. 어떤 것이 있든 없든 간에 누구든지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이라는 가장 중요한 부분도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 밖에 있으면이 아니에요. 이거 꼼꼼히 살펴봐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전 것들은 다 지나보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심을 입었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옛사람이 죽고 새 피조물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율법의 굴레로부터 해방되어서 성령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우리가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자유함에 우리는 참여해서 이제는 헤엄치고 살아가는 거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새 존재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우리의 행동과 태도로 이제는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행동과 태도로 우리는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매일 요즘 30분 기도를 목사님 말씀하셨고 우리 성도님들이 30분 기도 열심히 하시잖아요. 우리가 30분을 하든 20분을 하든 10분을 하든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했다면 행동과 태도로 우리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구원받아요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고 무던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 우리 말과 행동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도구로 사용되어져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 안에 있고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말과 행동 때문에 누군가 계속 상처를 입히는 그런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교회와 신학교는 재생공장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다 망가지고 쓰러지고 빠지고 나사 빠지고 한 분들이 오는 게 교회와 신학교예요. 어떻게 신학교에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원래 그래요. 교회에 어떤 분이 저런 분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 원래 그래요. 원래 다 수리되어야 되기 때문에, 고장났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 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로 하고. 그래서 우리가 고쳐지고 새 사람이 되었다면 그 후부터는, 주님을 만났다면 그 후부터는 우리 말과 행동을 통해서 이웃을 섬기고 형제를 섬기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내 말과 행동, 태도를 쓰겠다라고 마음 먹어야 된다는 거죠. 빌립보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옛사람의 굴레에서 해방되고 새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구약에 머물러 있지 않고 새 언약, 새 사람 속에 있기 때문에 그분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하던 일을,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다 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우리 계속해서 질병의 치유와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도 기적이거든요. 우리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남편이 자고 일어나서 여보 부르니까 저 인간 또 깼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가지 그냥. <laughs> 그렇게 살면 얼마나 비참해. <laughs> 그렇게 살지 마세요. <laughs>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질병도 치유할 수 있고 예언, 통역, 방언, 영들 분별함, 할렐루야, 사랑하고 말씀의 지혜 얻고 지식의 말씀을 얻고 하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 아직도 우리 옛사람, 그 옛사람 속에 있는 것처럼 아직도 그 능력을 외치지 못하고 선포하지 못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도 어디가 아프고 편찮으시고 하면 계속 사모님만 괴롭히지 말고 본인 몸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라고요. 우리 여 목사님 말씀하시는, 담임 목사님 말씀하시는 내용이 그건데 왜 안 합니까? 왜? 매달리지 마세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여러분들은 선포할 수 있어요. 오늘 새 사람 되었다는 걸 여러분 알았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손을 얹고 가족에게 손을 얹고 선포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럼 역사가 나타날 거예요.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지난 목요일 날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믿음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 영주권, 하나님 이거 지금 9월 30일에 영주권 이거 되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해요? 했더니 하나님이 너 나 못 믿니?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가족이 치료받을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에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니, 이런 표적. 어떤 표적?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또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대박 아니에요? 아니 이것을 어디 가서 세미나만 들어도 100불 내야 되고 300불 내야 되는데 이 큰 은혜와 능력을 얻었는데 공짜로 얻었잖아요. 근데 쓰지도 않고 장롱속에다가 계속 처박아 놓는 거예요. 10년 돼서 처박아 놓은 지가 지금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왜요? 그건 운전면허를 장롱속에 두면 장롱면허라고 그러고요. 이 능력을 장롱속에 두면 장롱 능력이라고 그래요. 왜 그렇게 살아가요? 쓰셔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를 거라고 그랬잖아요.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어떤 사람들은 이 기적이 신약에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진 것이다. 죄송합니다만 그분의 입을 꼬매야 돼요. 유튜브로 나갈 거예요. 입을 꼬매야 돼요. 어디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한 곳에도 성경엔 기록이 없습니다. 없어졌다는 기록이 없어요. 우리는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 능력을 선포하고 그 이사와 기적들을 내 삶에 불러낼 것인지 아닐 것인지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어요. 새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의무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그 권리가 여러분들에게 있다고요. 오늘부터 그 능력과 권능을 펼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세 번째로는 이 자유, 영원한 자유, 영원한 능력, 이 선포할 수 있는 권능은 항상 책임을 동반을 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요즘 AI가 못하는 일이 없어요. AI로 세상이 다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예, AI. 할머니의 사진을 집어넣고 나 20대의 사진이 없는데 복원을 해줘. 똑같이 복원을 했어요. 너무 아름답게. 정말 자기 20대의 모습하고 똑같이 복원을 했어요. 그것도 한 3초 만에. 사진을 찍어놓고 옆에 이 글씨가 마음에 안 들어. 이 글씨 없애고 똑같이 옆에 그냥 빈 공간으로 만들어줘라고 오더를 내렸어요. 그것도 뭐 이렇게 여기 일러스트가 계시는데 마우스로 한 것도 아니고 텍스트로 쳤어. 야, 이렇게 이렇게 해줘. 싹 지워주고 여기 깨끗한 공간만 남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AI 뭐 이런 컴퓨터로 움직이는 드론 이런 것들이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도 일부의 능력이지만 하고 있잖아요. 가서 살피고 체크하고 너 다시 돌아와 그러면 가다가 배터리가 부족하다 싶으면 알아서 홈으로 돌아와요. 요즘 드론들은 기본으로 그 능력이 있어요. 돌아와 줘. 예. 충전을 위해서. 자, 그러면 어디까지 AI에게 자유를 줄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계속 논하고 있어요. 테슬라의 뭐 그 사람도 그렇고. AI가 군인으로서 나가서 적들과 대치할 때 명령에만 복종할 것인지 자유로운 판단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테슬라 자동차는 요즘 텍스트로 명령도 안 해줘요. 프로그램을 하지 않고 AI를 줘서 학습 능력을 줬더니 roundabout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길, 사거리에 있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그 로타리 길에서 어떻게 가고 다른 차가 오면은 몇 메다 전방에서 서고 이런 오더를 하나도 주지 않고 여기서 어떻게 가는지를 영상을 계속 보여줬어요. 모든 케이스들을 수십 시간, 수백 시간의 영상을 보여줬더니 얘가 알아서 그 길을 가더라고요. 요즘 이제 다음에 나올 테슬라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오더를 주지 않았어요. 학습하게 한 거죠. 인간들이 고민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AI가 만일 인간의 명령을 위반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인간의 명령을 위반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은 잡아다가 분해하고 용광로에 집어넣겠죠. 하나님이 만든 인간이 인간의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면 어떻게 할까? 불못에 집어넣겠죠. 똑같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간이 선악과를 먹을 것을 알고 계셨지만 우리 인간에게 주셨던 약속, 자유의지, 하나님 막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기 때문에. 그리고 알고 계신 예지를 그냥 잊으신 거죠. 그 결과 우리 옛사람은, 과거의 옛사람은 멸망을 받았습니다. 아담 이후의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피의 형벌을 다 받으시고 우리는 율법에서 그분 때문에 자유롭게 됐거든요. 하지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율법에서의 자유가 죄를 원하는 대로 지어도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죄를 지을 수 있는 권리도 우리에게 있고 죄를 멀리하고 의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아나며 성령으로 인해서 영생, 생명을 얻고 살고 있지만 우리의 혼, 우리의 육신은 여전히 옛사람의 행적과 습관, 욕심들을 계속 따라갑니다. 생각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영이 계속 지시합니다. 제발 그렇게 자꾸 퍼먹지 마. 그러면 육신이 망가지고 살찌잖아. 그래도 육신은 계속 얘기합니다. 아니, 먹어야 돼. Don't stop. 그러면서 다음날 이제 또 저울에 올라가죠. 에이씨, 이러고 이제 매번마다 그렇게 매일매일 반복되는 <laughs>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의 근육들과 우리의 옛사람의 습관들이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 욕구를 채워나가려고 자꾸 노력하는 겁니다. 매일 우리를 쳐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복종하게 해야 합니다. 그 욕심들을 쳐내야 되죠. 매일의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 지저스 힐링 교회는 매일 경건의 연습을 목사님을 통해서 훈련 받으시죠. 우리 카톡에 보면 쫙 올라서 아멘, 말씀 기도해서 아멘 하잖아요. 그것이 경건의 연습이에요. 그 연습을 3, 6개월 동안 뭐 1년 동안 하신 분들은 자연히 그 시간에 그걸 한다는 걸 알아요. 그게 경건의 연습이죠. 우리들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주신 예수님을, 그걸 우리의 능력과 힘과 권능과 우리의 육신의 건강을 예수님을 따르는 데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단의 자녀였을 때는 계속 사단을 따라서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멸망의 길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기로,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마음 먹고 성령의 인도를 따르기로 결심하고 마음 먹었잖아요.
여러분, 오늘 제목이 율법의 굴레에서 해방된 우리라고 그랬어요. 이 주제를 통해서 옛사람이 죄와 율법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을 섬기고 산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자유로운 사람이지만 이 자유는 권리와 반드시 책임이 동반된다는 사실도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속죄를 통해 새 사람으로 거듭났다면, 옛사람이 없다면 사단에게 절대 속지 말고, 아직도 옛사람이 실재하는 것처럼 속삭이는 사단의 말에 속아서 그대로 살아가지 말고 반드시 선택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매일 사단과 넉넉히 싸워 이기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이 세상에 나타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예수님을 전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쏟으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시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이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작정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 작정한 모습들을 기억하시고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오늘도 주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복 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다짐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지만 어쩜 그렇게 말씀대로 살기가 어려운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정말 열심히 이겨내고 잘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오늘도 평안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능 주시고 치유함을 주시고 오늘도 그 권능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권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